자, 오늘자 꿈세계죠. 오우거에 들어가는 조합들과 배치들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에 따라서 가장 고점을 낼 수 있는 조합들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원래 오우거에서 이 하라크가 가장 높은 데미지를 냈습니다만, 하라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문석을 맞춰줘도 루보미르 조합을 이기기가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하라크 주문석을 맞추지 마시고요. 오늘 듀라의 시련은 서포터이기 때문에 쌍둥이 주문석을 맞추시고, 쌍둥이 주문석을 다 맞추신 분들은 뭐 스모키라든지 이런 것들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데미지를 조금 더 높일 수가 있어서 서포터 중심으로 듀라의 시련을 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제 크리스탈 스카라브부터 오늘 오우거까지 당분간 하라크는 사용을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먼저 기본 배치를 보시게 되면 여기 있는 두 가지 조합으로 좀 쳐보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쌍둥이 같은 경우에 명함만 있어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발리카 같은 경우에는 아르사를 대신 쓰셔도 되고, 둘 중에 가장 높은 데미지가 나오는 걸로 교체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루스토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배치를 바꿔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플루스토가 뭐 명함이라든지 레전드 플러스만 가지고 있어도 여기 있는 조합을 이길 수 있어요. 오우거에서는 플루스토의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소니아에다가 이렇게 스모키를 걸쳐서 사용을 한다고 해도 그냥 플루스토 명함을 쓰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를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가지고 있는 캐릭터에 따라서 써볼 수 있는 조합들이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우거 같은 경우에는 루보미르가 데미지를 높이 내는 건 아니에요. 플루스토의 데미지가 가장 오우거에서 높고, 루보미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낮았지만 신화 플러스 주문석을 맞추면서부터 고점이 굉장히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있는 데미지 편차가 커서 루보미르를 모든 보스에서 적극적으로 좀 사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배치는 이렇게 사용을 해보시고, 이제 쌍둥이를 쓸 수 있는 조합을 보시게 되면 여기 있는 배치를 이길 수 있는 게 현재는 없는 것 같아요. 데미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서 루보미르를 빼고 다른 조합을 좀 현재는 배치를 하기가 힘들고요. 루보미르, 샤키르, 플루스토 조합이 들어간 채로 이 상태에서 배치를 좀 바꿔볼 수는 있는데, 이 세 가지 캐릭터들이 반드시 들어가야만 오우거에서는 현재 최고점을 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만약에 샤키르가 준비가 안 되셨다면 여기다가 칼라를 넣으실 수도 있는데, 칼라를 넣으시게 되면 이렇게 쳤을 때보다 데미지가 약 10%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리카를 활용한 조합을 한번 쳐보시기도 하고, 만약에 샤키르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칼라를 넣어서 이렇게 두 가지 조합을 한번 실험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각자 플루스토의 진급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캐릭터만 가지고 있다면 여기 있는 배치가 가장 좋긴 한데 발리카라든지 아르사 조합을 좀 나눠서 쳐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쌍둥이 같은 경우도 주문석 효과를 어느 정도 많이 볼 수가 있어서 다른 주문석 나오면은 굳이 제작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궁극기 강도랑 일반 스킬 강도가 있는 요술 주문석이 2개 정도 나왔다면 나머지 1개 정도로 제작을 하시거나 1개가 나왔어도 그냥 나머지 2개를 제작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현재 가장 많이 쓰이는 캐릭터고, 뭐 플루스토라든지 샤키르 이런 것들의 주문석이 맞춰져 있다면, 루보미르까지 이렇게 주문석이 맞춰져 있다면 아무래도 오늘 서포터에서는 쌍둥이 주문석을 무조건 맞추고 가시는 게 좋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들보다 꼭 쌍둥이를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우거에 들어가는 조합들을 알아봤는데 이게 신화 플러스 주문석이 나오게 되면서부터 이게 각 패치들마다 데미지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레미아를 쓴다든지 아니면 뭐 에디 같은 조합들을 쓰는 게 예전에는 어느 정도 허용이 됐지만 이제는 이런 것들을 쓰기가 많이 힘들어졌어요. 완전히 데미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무조건 루보미르 중심으로 조합을 짜시고 시즌 상점에서 빠르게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주문석 파밍도 모두 잘하시기 바라며 오우거에서 높은 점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